물고기 마을의 경찰 아저씨.
오늘은 새끼김이 코가 차 순찰을 나가는 날이에요. 상어를 조심하도록 아기 서장님이 말했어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물고기 마을은 오늘도 활기가 넘쳐요. 그런데 어디선가 훌쩍 훌쩍 소리가 들렸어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니코는 재빨리 소리가 나는 쪽으로 헤엄쳐 갔어요.
저런,
아기가 혼자 울고 있어요. 아, 엄마, 엄마.
니코가 다정하게 말했어요.
말을 잃어버렸구나. 괜찮아. 경찰 아저씨가 금방 찾아줄게. 어느 쪽에서 왔니? 저쪽!
저쪽!
저쪽! 둘은 세초 숲으로 헤엄쳐 갔어요.
왠지 무서운
게 나올 것 같은데, 아, 바다뱀이다. 가야, 빨리 내 뒤로 숨어. 슝. 우리는 바다뱀이 아니에요. 꽃잡기를 하고 있다고요. 달랑이 경찰 아저씨. 하하하하하하하하. 시 쭉쭉 헤엄쳐 갔어요. 이번에는 울퉁불퉁 다
바위 터널이 나타났어요.
무서운 것 같은데, 아, 숙임이다. 빨리 도망쳐.
우리는 숙임이가 아니에요. 가위바위보를 하며 놀고 있다고요. 겁쟁이 경찰 아저씨. <laughs> 밝은 산호섬으로 왔어요. 아, 엄마다! 우리 아가. 그럼. 으아, 상어다!
니코는
까무러치게 놀랐어요. 경찰 아저씨 괜찮아요. 우리 엄마는 무섭지 않아요. 아주 상냥해요.
엄마 상어도
생글생글 웃으며 말했어요. 이렇게 먼 곳까지 와서 아기를 데려다줘서 고마워요. 경찰만 경찰 아저씨. 칭찬을 받은 니코는 기분이 좋았어요.
자,
슬슬 물고기 마을로 돌아갈까.
이제
누구를 만나도 두렵지 않아. 난 용감한 경찰이니까. 으아.
그래도 게 좋겠어.
빨리 가는 게 빨리 돌아가는 게 좋겠어. 순찰은 어땠나? 길 잃은 아기에게 엄마를 찾아주었습니다. 음, 좋은 일을 했군. 내일도 열심히 하도록. 네! 코는 가슴을 활짝 펴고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끝.